나는 몇 초야?
너 니거 니가 너 챙겨야지.
나 2등 했어. 야, 기억 안 나는 사람은 5초만 해.
윤경 너가 40초잖아 40초.
나 40초.
나는 60초, 50초.
아, 간다. 어.
50초가 누구였지?
제보야, 이거 손에 이거 들어야지.
언니들 지금 당첨되네 오빠 둘 다.
이거 한쪽 손에 이거 한쪽 손에 접시.
알아 알아.
응. 내가 시작하면 해요.
자, 시간하면 돼.
보일 것 같은데?
어, 한다. 조용, 조용.
맞아 보일 것 같아요.
조용.
보여?
제부 잠깐
아니야.
시작.
잠깐만.
아, 안 보여, 안 보여.
시작.
양쪽을 해야지.
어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시, 아이고 정말 정말.
자, 다시 해야지. 이제 시작.
제부 가운데로 와야 돼. 그래야 돈을 더 잘 벌.
아, 아 그래요?
어, 가운데로 가운데로.
여긴데, 여긴데, 가운데가?
어, 어, 가운데 여기. 어, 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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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어. 시작.
어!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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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오. 어우.
진짜 진짜.
부자다 부자야.
다 가져가면 어떡해!
아닌데 여기가 여기 아닌데 여기가 아닌데.
다 가져가면 안 돼! 아이고 진짜! 아 너무했네. 뭐 가져가라고?
아. 아 진짜. 아 저렇게 다 가져가면 어떻게 해?
아, 야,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무것도 없는데.
제부 제부 아 진짜. 네, 네, 제부 안돼 안돼 안돼. 아, 아 진짜.
아이고야.
몇 분 시간 시간.
어머 큰돈 큰 돈 들어간다 큰 돈 큰 돈.
몇 번, 몇 번, 몇 번.
끝.
그, 그, 그.
달랑 일부러 달랑 일부러.
아! 내가 뭐 했어 도대체? 아 이게 뭐야 이게? 내가 뭐 했지 내가?
이런 것도 담지를 못하네.
와 이건 아니다.
어한대 삭제했어. 어한대. 내가 보기엔 빙고 많이 하겠다.
주머니도 있어 주머니. 그 다음에 50초 누구야?
아이
50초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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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 50초.
아니야 오조선 아니야 오조 헬렌이야.
언니 50초짜리가 있어.
오조 없잖아 헬렌이.
50초짜리.
헬렌이야?
어.
오,
아 웃겨. 헬레나
잠깐만 나도 한번.
오 이상하다.
안경을 써. 아 뒤집어야지 그거.
야, 야, practice makes you perfect.
어.
자 섞어.
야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이게 울려도 안 들려.
자, 자 섞어 섞어. 섞어. 우와.
야, 얘 봐라. 얘 봐라.
자 다른 다른 집이 이렇게 해주기.
자,
됐어?
자.
레디.
시작해.
자자자자.
시작.
오. 오.
야 헬렌아.
우와.
어 헬렌아 왜 그러냐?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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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만 그만 그만. 그만해 너무 많어 돈.
남겨놔.
돈 너무 많어 너무 많어 그만해 이제.
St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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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그만 어. 그만 그만 그만.
그만, 그만.
오. 와. 와, 잘한다. 잘한다. 잘한다.
오.
오. 오, 잘한다.
2, 1.
오. 오, 잘했다.
어, 많이 했네.
잘했네.
잘하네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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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아니 이모 해야 돼 이모.
자, 민정.
잘한다.
헬렌이 많이 남았어.
와, 헬레나 얼마 했어?
자, 섞어줘, 섞어주세요.
얼마 했어?
와.
자, 섞어주세요.
자, 그 다음 40초.
야, 헬렌이가 돈복 있다.
20불.
어.
어.
싹 쓸어갔네, 싹 쓸어갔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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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집, 우리 집 말고 다른 집이.
야, 그 다음에 이지야, 이지.
어.
여기 100불 하나 딱 갖다 놓으면 난리 나겠다.
응.
그러니까 그거
어.
아 엄마.
하려고 안 보이잖아.
진짜 안 보여.
어.
진짜 하나도 안 보여.
하나도 안 보여, 하나도 안 보여.
엄마 맥스 방구 꼈어.
1불짜리 다 깔아놓고 100불 하나.
돈을 돈을 좀 모아줘 가운데로.
자, 자, 이거.
가운데 가운데.
오케이.
나, 나 오른쪽으로.
엄마 우리 맥스 방구 꼈어.
됐어?
맥스 방구 꼈어?
너 편한 대로 해. 너
맥스 방귀
너 편한 대로.
편한 대로.
오케이.
먹어가지고 방구 꼈어.
민정 잘해.
잠깐!
발견했어.
아직, 아직! 40초!
어떡해 맥스 부끄러워하잖아.
시작한다! 시작!
오, 오, 오.
민정!
와.
좀 잘해 좀.
어, 민정아, 너무
민정아. 아, 오.
오.
민정 좀 잘해 좀.
오.
뭐하냐 너 지금. 지금 나가 나가 나가. 아 민정 씨 하라고 하라고.
와.
민정 뭐하냐?
와. 와.
또 떨어진다.
돈 쓸어 모으고 있어 지금.
아 민정.
야, 너무 많아.
아
너무 많아.
empty야 empty. 아.
2, 1, 땡! 예! 야,
형보다 많이 벌었어.
제보보다 많아.
그러게!
제보.
할 말 없다.
제보보다 많이 했네.
할 말 없다.
형부 일불 없네 육불.
아 진짜? 아씨.
아니 이 집은 빈 거만 줄 알았는데 돈을 못 버네.
야, 20초.
돈을 못 버네 돈을.
다음 누구야?
어, 윤리.
자.
괜찮아, 못해도 돼.
밑에서 긁으면 돼.
근데 안 돼. 잘 잘 안 돼 이거.
못해도 돼, 괜찮아.
나 이거 빙고 몇 번을 해야 돼 우리.
아니, 저, 잘 안 되긴 저렇게 싹쓸이 해간 사람이 있는데 잘 안
어. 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된다고. 어떻게.
어.
쟤는 뭐야, 쟤는.
자.
아, 그래도 내가 너보다 훨씬 많이 벌었어.
잘했다.
야, 부자 되겠다, 부자 되겠어.
야.
여기다가 나중에 계산해봐야지.
자, 유리.
가운데로 좀 모아줘 민지야.
유리야, 유리야 이쪽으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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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제 엄마가 다 깎아서 줄게.
자, 어 이렇게 잡았지?
아 그거 어디 있어요?
오케이.
준비됐어?
오케이.
응.
Ready?
30초.
시작!
오, 좋아, 좋아.
어.
오!
어이구, 어구 잘한다. 안 돼.
그렇지.
안 돼.
육, 오,
그래도 그래도 내가 이보보다 많이 가져갔어.
잘했어, 잘했어. 어.
에, 아니야, 추워, 추워.
이분 꼴등.
아씨.
이분 꼴등.
이분
이거 어렵다, 이거. 잘 안 돼.
4등 이분 꼴등.
어, 저번에 티니 엄청 잘하던데.
그러게 이 집 애들은 노하우가 있어.
어. 티니, 티니 20초.
집에서 집에서 연습한 것 같아. 20초.
어, 이 집 애들은 돈 잘 벌어가더라.
어. 연습해 연습해. 아
어, 이 집에 돈 잘
어?
돈이 저 혜련이가 가고 난 다음에
벌어가.
자, 잡았지?
돈이 수줍을 것 같아.
자. 어.
그러니까 이 집 애들은 돈을 잘 벌어.
자.
아직 아직 잠깐 10초 20초 시작.
어. 20초. 짝!
자, 자,
오, 오, 오.
에이. 에이.
와. 오. 이야.
야, 야, 야.
우와. 오.
이야, 대박이다, 대박.
아.
대박이다, 대박.
마지막까지 포기하면 안 돼.
마지막에.
마지막까지.
오, 잘해, 이 집은.
야.
저 집은 잘해.
난 티니 티니 대빵야끼 요리사인 줄 알았어, 진짜.
야, 10초 누구야? 10초. 어.
어?
아 10초. 엄마
야.
어, 엄마 거 10초 네가 아니야,
엄마 엄마. 아니야 내가 해. 아니야 내가 해.
아니야, 엄마 해.
하는 거야.
엄마 해.
엄마 해 엄마.
아우 너무 웃기다.
그냥 그냥 했는데.
아우.
엄마 해, 엄마 해.
Uh, same as you.
자.
아, 야, 니네
나 이거
야,
야, 이 집이 쓸어간다, 저게 내가
돈
그래.
봤을 때.
어떻게?
Where do you put Paula?
어, 이거 우선에 잡고 접시 어디 갔어?
Where do you put the money?
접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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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.
Uh,
아니, 아니.
잠깐, 잠깐. 준비.
몇 초야?
10초. 오케이. 시작.
어, 어, 어. 어, 어.
오.
너무 많아. 너무 많아.
왜?
너무 엄마 더 빨리 더 빨리.
아이.
오.
와, 이모 진짜 3초 나왔어.
진짜 잘한다.
끝.
엄마!
끝이야 끝. 아이고 재밌다.
이거 빙고 한 번 더 해야 되겠다. 빙고, 빙고 하러 가자.
아,
이거 가자.